이기면 재밌는데 지면 재미가 없어.
66번 국도로 떠납니다.
원래 게임이란 게 그렇지, 그쵸? 이겨야 재밌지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공격이네. 공격은 뭐 닥솔저지. 우리 편 다 나간 거야 지금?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뭐야 이거? 아니구나. 우리 편 다 별이야. 나 별 달았다. 여러분, 나 별 달았어. 자, 열이형 별 달았고요. 드디어 별 달았어. 나 깜짝 놀랐어. 우리 편 다 별인 거야. 난 별 아닌데? 뭐야 이거?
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.
자, 별 달았고. 오늘 드디어 별을 달았네. 자, 감사합니다. 추가는 뭐야? 추가는 알겠는데, 뭘 추가하라는 거야?
공격 시작까지
별이 추가됐다는 거야?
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. 하라하세요. 두 번 치유가 필요합니다. 치료가 필요합니다.
100일 냈어, 100일. 근데 상대편도 다 별이네.
5, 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.
아, 완전 상대 맞아.
할 일 제대로 하는 건 이렇게 없나? 땀을 날라. 꼼짝 말라.
아, 성강. 살 수 있을까? 먹으면 살고, 못 먹으면 죽고.
응급처치 완료.
나 죽이러 다 오는 거야, 지금? 치사하게.
내가 왔어요.
아, 맥크리. 나 지금 뭐 하는 거야, 근데?
응급처치 완료.
도망가자.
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지금 화물은 누가 밀고 있니? 자, 살았어, 살았어.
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셧다운 12시지, 셧다운.
적 포탑 제거.
지금 내가 뒤에서 흔들어져가지고 다 나 따라온 거 아니야? 기승전 내가 잘한 거지.
이거 보세요.
어우,
제가 화물을 움직이죠.
어디야, 어디야. 안 보여. 어디에 감히 날 잡으려고.
어서 숨 좀.
영웅님 어디
목표를 포착했다.
돌아왔다.
뭘 봐라.
깝치기는. 자, 형한테 까불면 다 죽는 거야. 였다 뭐 부모님 허락 받으면 풀리는 거로 뭐 바뀐다는 얘기도 있어. 아직 안 바뀌었잖아.
강화됐다.
누가 이기나 보자.
난 이제 규칙을 따르지
내가 이길 줄 알고 있었어.
옛날 같아서
안돼, 나도 들어갈래. 안돼, 아동 빠가 돈이다.
석양이
안돼. 아, <clears throat> 역시 솔저는 아싸 발할라.
목표를 포착했다.
자, 메르시부터 메르시 잡았고.
표적투성이.
움직이지 마세요.
후끈 달아오르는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온놈의 메르시가 이렇게 많어. 아, 메르시가 아니라 파라.
혈어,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.
투파라야? 아, 투파라네. 파라 재밌지. 파워 세고. 근데 잘 많이 죽잖아, 파라. 진짜 고수 아니면 파라 좀 힘들어.
兵强，
어디 감히 내 앞에서. 아, 열이형 앞에서는 나오지 마. 숨어있어. 아, 안 돼. 아, 이렇게 죽었어. 아, 이렇게 죽으면 짜증나지. 아, <clears throat> 지금 날 노린 게 아닌데 내가 죽었어. 내 앞에 로드호그를 노린 건데, 100% 이거 로드호그 노린 건데 엄한 놈이 맞았어.
전쟁은 계속된다.
엄한 놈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석양이
다 부활한다. 안 돼. 아, 이거 뭐야 이거. 아, 갑자기 이거 상대편 잘하는 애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파라는 저 안에만 들어가면 쓸모없는데. 그냥 들어가자.
임무는
발할라를 향하여.
목표를 포착했다.
저를 믿고 계속하세요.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?
영웅님, 일어나세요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아동파가 좀 떴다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아우, 미친장 걸렸어. 미친.
석양이
석양 어디야? 아, 메르시 살았어. 아, 저거 잡았어. 아, 진짜.
계속
컨텐츠로 요런 건 어떤가요? 시청자 내겐 이상한 말하는 캐릭터 무슨 뜻이야? 원어민 쓰는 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.
전쟁은 계속된다.
지금 게임 주십시오. 원어민 쓰는 캐릭터? 로드호그 얘기하는 거야? 로드호그? 원어민 쓰는 캐릭터 뭐야? 여기까지 와서 지금 못 미는 거야? 아, 이거 못 잡아서 또. 아, 지금, 아, 개피를 지금 연속 2개를 놓쳤어. 3개 놓쳤나? 아, 열받네.
아직
1분 30초. 궁 한번 써야겠는데? 우리 편이 먼저 궁.
목표를 포착했다. 나쁘지 않아. 진압
2명 동시 처치.
자, 셋 잡았어.
이리 와서 치료받아.
맞을 뻔했어, 맞을 뻔했어.
후끈 달아오르는 알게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 남은 시간 60초.
이걸 뚫을 수 있나요?
아, 이거 올금 먹어야 되는데, 올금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자, 나이스. <clears throat> 아, 아동바가 또? 자, 32비트는 안 되고.
최고의 플레이.
뭐야, 열이, 아, 상대편이구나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아니, 이게 왜 하이라이트야. 열이형을 줘야지, 열이형. 지금 저기 뭐야, 컴퓨터가 헷갈린 거 아니야? 열이형 솔저를 고른다는 게 잘못 고른 것 같은데. 자, 윈도우는 저기 뭐야, 한번 제대로 까는 법을 배워두세요, 미리. 아이, 시승빌라.